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진원생명과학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의 흐름은 정말 이토록 힘겨움의 연속입니다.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볼 수 있겠는데, 그냥 좀 어마어마한 그런 상황이 아닐까. 음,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 좀 조성물 국내 특허 등록을 했다, 뭐 했다, 뭐 이것저것 뭐 말들이 많긴 한데, 좀 실익이 좀 없는 거죠. 네, 실익이 없고, 그리고 뭐 어떻게 해야겠다는 건지, 뭐 이렇게 계속 뭐 만들어 나간들 뭐 의미는 있는지, 뭐 이렇게 되게 좀 여러 가지 방면으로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게끔 지금 상황이 조성이 되고 있는데, 아, 그냥 좀 좋지 않아요. 아, 그게 좋은 상황이 아니고, 이렇게 뭐 될 수 있는 부분도 아니라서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상황들이 좀 조성이 되고 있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좀 끌고 나가느냐에 따라서 뭐 이야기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, 결국 미래 성장 가치가 좀 존재해 줘야 됩니다. 근데 그런 게 좀 없으면 어려워요. 예, 상당히 좀 어려워집니다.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뭐 이렇게 크게 이게 이렇게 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좀 없고, 그냥 보여지는 대로만 이제 판단하고 들어가더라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렇게 좀 딱 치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좀 적고, 그냥 그냥 저냥 애매한 그런 시점으로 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막 이렇게 좀 활성화시켜서 만들어 가기가 좀 어려운 것 같기는 해요. 솔직한 말로. 예. 그래서 좀 어떻게 좀 흘러가는가 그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아, 재미있는 흐름이 나오기에는 예, 좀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